안녕하세요. 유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서울시 동대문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보유세 과세 기준일 이후에도 아파트 매물이 늘어나고 있지만 금리 인상과 집값 고점인식 등으로 거래는 쉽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오는 칠월부터는 차주 단위 디에스알 규제를 대출액 일억 원 이상으로 확대하는 삼 단계가 도입되면서 매수세가 더 위축될 수 있습니다. 향후 실수요자의 대출 환경 개선으로 내 집 마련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지만 기준금리 인상으로 대출이자 부담이 커졌고 수요층이 일기 신도시와 강남권 등 도심 정비사업지 중심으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 거래 절벽 속 양극화 현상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는 팔월 임대차 삼 법 시행 이 년을 앞두고 계약갱신 청구권 만료 시점이 도래하면서 전셋값 상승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약갱신 청구권을 분산 사용했고 서울의 전월세 수요가 경기, 인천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어 전셋값 폭등으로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매물 잠김 현상과 함께 전세의 월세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하반기 내내 불안한 모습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동대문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영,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 점 일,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이 주 연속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경기도는 전주 대비 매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전세 영 점 영삼 퍼센트 소폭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영 점 일이 퍼센트, 부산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울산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으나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사십칠 점 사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로 시장이 위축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동대문구 전체 백칠십칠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이천십삼 개로 지난주 대비 열세 개 증가하였습니다. 팔 개 단지에서 매물 구 건이 가격을 올리고 이십육 개 단지에서는 사십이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삼십삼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장안동, 가야 써니빌, 주상복합, 위 일동 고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육억에서 육 점 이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장안동, 위더스빌의 C동 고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팔 점 칠억에서 팔 점 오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장안동 은하수드림필 이 차의 백일 동 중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 점 칠억에서 칠 점 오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이천십삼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팔 개, 오십 점 영칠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육십일 개, 이십칠 점 팔칠 퍼센트, 동일 매물은 백이십오 개, 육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구 점 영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사백십사 개, 칠십 점 이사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이십오 개, 십일 점 일팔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오십오 개, 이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일 점 삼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동대문구 백칠십칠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삼백구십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오십육 개 평형에서 삼십구 점 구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이십칠 점 육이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동대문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용두동 이 편한세상 청계 센트럴폴의 평당가가 오천구백십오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전농동 동대문 롯데캐슬노블레스 평당가가 사천구백이십삼만 원으로 이 위, 답십리동 래미안 미드카운티 평당가가 사천팔백칠십사만 원으로 삼 위, 전농동 래미안크레시티 평당가가 사천칠백구십칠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답십리동 힐스테이트 청계, 답십리동 답십리파크자이, 답십리동 래미안위브, 전농동 전농신성미소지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동대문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청량리동 미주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사억보다 이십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십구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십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답십리동 신답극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구억보다 십사 점 사칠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기동 안암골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칠칠억보다 십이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칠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문동 이문래미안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십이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문동 이문래미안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십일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